십이월 음, 십일일 어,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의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 장. 다, 다 찾으셨으면 찬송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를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죽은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나를 구하셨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시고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방금 제 입술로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이 저희를 구원하셨고 그 구원으로 저희가 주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축축하게 내리는 비가, 그 많이 내려오는 비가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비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 나라에 어, 은혜로 내려주셨고 저 비만큼 은혜로 내려주셔서 그 주님의 은혜가 넘쳐서 이 나라에 지금 제 사랑이 조금씩 식어가고 있습니다. 다시금 살려주시옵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넘쳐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이 추운 겨울날 이웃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북녘 땅에도 동일하게 비가 내릴 것이옵니다. 주님 아버지, 춥고 배고픈 그 성도들을 잊지 말아 주시옵고 북녘 땅에서 조용히 숨죽여 찬양하고 예배드릴 것입니다. 축축하고 음산한 그 땅에서 주님 아버지 그곳에서 눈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 눈물을 잊지 말아 주시옵고 그 호소를 잊지 말아 주시옵고 주님 아버지 그것에 주님의 은혜가 넘쳐서 주님의 사랑이 넘쳐서 그 국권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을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빨리 통일이 되어서 그곳에서 함께 춤추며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전에 그 광명을 다시 되찾아 주시길 바랍니다. 동서로 가로막혔던 저 철조망을 하루빨리 걷어주셔서 주님의 그 광명을 다시 찾아서 저희가 함께 동방의 예루살렘이란 그곳을 잊지 말아 주시옵고 그곳에 함께서 그곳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제에 이어서 음, 학개 똑같이 학개 이 장입니다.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음, 좀 기니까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 달의 이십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 이 성전의 이전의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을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이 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 내가 너희와 언약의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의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다리오.
어, 이것은 이제 성전을, 오늘 본문 말씀은 성전을 재건하고, 어, 재건하고 나서 음, 하나님이 음, 학개에게 말씀하시는 거나 저희에게 말씀하시는 것과 동일합니다. 음, 저희가 어, 주님이 음, 우리가 세상에서 보았을 때, 세상 사람들은 저희를 또 보았을 때 보잘것없고 정말 하찮하게 보일지라도 주님은 저희에게 음, 언제나 가장 크고 가장 좋은 거라고, 그 어떠한 것보다 음, 좋은 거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정말 음, 요 며칠간 정말 힘든 날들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좀 힘든 날이었고, 음, 잠을 하루에 한두 시간밖에 못 자고 그러고 계속 그러고 하고 있는데, 주님이 오늘 본문 말씀으로 저를 위로하신 것 같습니다. 내가 음, 지금 성전을 새로 다시, 저의 성전을 새로 다시 짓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주님은 제게 오늘 이 본문 말씀으로 저를 위로하시는 것 같아요. 네가 어느, 어느 것보다, 세상의 어느 것보다 귀하고 보배로운 존재라고도 다시 한번 알려주신 것 같아요.
아멘.
그러게 저희가 세상에서 음, 오늘 지금 제, 저의 얼굴이 비치는 모습이 참 이 핸드폰에 비치는 저의 모습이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내세우고 있으나 지금 제 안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비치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저를 음, 세상의 어느 것보다 정말 찬란하고 귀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에도 금보다 은보다 더 귀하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서 저희가 지치고 음, 넘어지고 헐 다 무너져서 보잘것없는 초라한 초가삼간이라도 하나님은 저에게 음, 그 성전이 너의 성전이고 또 음, 본 말씀처럼 어, 애굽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영이 저와 함께 하시고 그것을 인도하셨고 약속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음, 또 많은 사람들은 그 말씀 붙잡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같아요. 저 또한도 무너지고 지치고 넘어져서 그 말씀 붙잡고 다시금 일어서고 또 다시금 일어서고 있습니다. 네, 많은 성도들도 그것을 붙잡고 일어서고 있겠지만 그 다른 건 놓쳐버리는 것 같아요. 내가 귀하다는 것.
아멘.
하나님은 방금도 오늘 본문 말씀이죠. 그 그냥 뭐 왕이 중요한 게 아니라 대제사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동일하게 왕도 중요하고 대제사장도 중요하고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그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저희도 동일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이 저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인 것 같아요. 무너졌던 그 성전을 다시 세울 때 하나님은 음, 내가 그것 보잘데기 없이 정말 구불구불한 나무로 세울지언정 하나님은 그게 세상의 그 어떤 집보다 그 성전이 귀하다는 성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성전을 다시 또 사용하실 때가 있으시고 그 성전에 금과 은과 그 무엇보다도 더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큰 사랑의 은혜가 그 안에서 머물고 또 그 안에서 흘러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도 음, 그 주님의 영광, 평강이, 영광과 평강이 그 안에서 흘러넘쳐난 것처럼 저희 안에서도 주님의 영광과 평강이 흘러넘쳐나서 저희를 보는 사람들 중에서도 또 저희를 보고 만나는 사람에서 그 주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또 하루하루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음, 이제 몇 사업장을 지금 이전한 상태잖아요. 근데 그 전에 이제 같이 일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오토바이 센터 사장님들을 그렇게 많이 만나봤는데 그 중에서도 음, 일 순위로 저의 얼굴을 꼽더라고요.
오,
네, 가장 평안해 보인다고.
와.
어, 근데 그 중에서도 음, 제가 그렇게 근데 평안한 상태는 아니거든요. 근데도 가장 평안해 보이고 무언가 뒤에 있어 보인다고 어, 그 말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음, 그 회사 전무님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힘드시냐고, 제일로 평안해 보이고 제일로 그래 보이신 분이 뭐가 그렇게 힘들어 하시냐고. 아니 뭐 힘든 건 없는데 그냥 좀 지친다 그 정도로 이제 얘기를 하고 말았는데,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저희 안에, 하나님의 평강이 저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남들이 비춰졌을 때 아, 이 사람은 그렇구나 그런 것처럼 제가 음, 지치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은 저희 안에서 저를 또 회복하시고 또 구원하시고 또 다시 세우시고 그걸 또 따라가고, 그게 음, 저희들의 삶인 것 같아요. 네. 더군다나 다른 건 놓치지 말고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평강이 저희 안에 언제나 임했으면 하는 마음, 그리고 주님이 아무리 내가 보잘것없고 쓸데없이 없이 느껴질지언정 주님은 저에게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 어떠한 것보다 귀하고 위대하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삶에서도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만큼이라도 아니 앞으로 쭉 그렇게 해야 되겠죠. 음, 저희가 살아가면서 주님 믿는 동안에도 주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주님은 저희에게 그 어떠한 것보다 찬란하고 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것을 놓치지 말고 찬란하고 귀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바라면서 이 말씀 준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